새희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다들 한 주간 잘 지냈죠? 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만날 날이 조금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우리 결코 실망하지 않기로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꼭 다시 교회에서 만날 거니까요. 지금은 계속해서 유튜브로 우리 친구들 만나고 있지만 언젠간 반드시 꼭 교회에서 만나서 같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이 꼭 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다림이 더디다고 속상해하지 말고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는 우리 새희망교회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좀 앞서서 이렇게 기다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어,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죠. 다윗은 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될 거라는 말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왕이 될 것만 같았던 자리에는 사울이 앉아 있었고 그 사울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어떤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요나단의 도움으로 사울에게서 도망친 다윗은 광야에서 숨어 지내야 했어요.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욱 칭찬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을 칭찬하는 백성의 말을 들은 사울은 다윗을 향한 미움이 더욱 커져만 갔어요. 어느 날 사울은 엔게디 광야에 다윗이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군사들과 함께 그곳으로 갔어요. 배가 아팠던 사울은 한 동굴로 조용히 들어가 큰 볼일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이 들어간 그 동굴은 바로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숨어 있는 곳이었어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사울의 뒷모습을 숨죽여 바라보았어요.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속삭이듯 말했어요. 어서 가서 사울을 죽이세요. 하나님이 원수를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부하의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칼을 들고 볼일을 보고 있는 사울의 뒤로 살금살금 다가가 칼을 높이 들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사울의 겉옷을 슥 하고 베어 부하들에게로 돌아왔어요. 다윗의 부하들이 사울을 해치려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을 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라며 부하들이 사울을 해치지 못하게 했어요. 사울에게 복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졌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사울을 살려주었어요. 다윗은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룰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린 거예요. 다윗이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다윗이 하길라산에 머물고 있을 때였어요. 다윗이 어디 있는지 알게 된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군인들을 이끌고 하길라산으로 가 진을 쳤어요. 사울이 온 것을 알게 된 다윗은 깜깜한 밤이 되자 사울의 군사들 사이로 조용히 들어갔어요. 부하들은 졸고 있었고 사울은 부하들 가운데서 자고 있었어요. 사울의 군사들은 다윗이 그들 가운데 들어온 것을 전혀 몰랐어요. 이번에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사울의 머릿맡에 있던 창과 물병만 가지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다윗의 부자, 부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으니 자신이 그를 죽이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을 해치는 것은 큰 죄야. 절대 그에게 손을 대면 안 된다. 다시 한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졌지만 다윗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하기 위해 골리앗의 나라인 블레셋 땅에서 지냈어요. 그 후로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았어요. 적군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다윗은 사울을 피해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또다시 전쟁을 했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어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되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다윗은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곧바로 왕이 되지는 못했어요. 이처럼 오랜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린 후에야 왕이 될 수 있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신 일을 이루실 때까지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해요. 그럴 때 나의 뜻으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때까지 인내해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 저를 따라 다 함께 외쳐보세요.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라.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가 왕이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는 것이었어요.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렸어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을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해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으며 기다리는 것은 때로는 아주 힘든 일이에요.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또 힘든 일이 생기기도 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해요. 믿음이 없이는 보이지 않는 미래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은 우리가 인내할 수 있게 해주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보이는 것처럼 확신하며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믿음이 생겨나고 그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꼭 이루시는 분이세요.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우리는 힘들어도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믿고 기다려보아요. 오늘의 달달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맺을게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의 새희망 번개 퀴즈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룰 때까지는 때때로 많은 무엇과 기다림이 필요해요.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주관식이에요. 초성 힌트 드릴게요. 이응, 니은, 이응, 니은. 정답 아는 친구들은 유튜브 댓글창이나 카톡 문자로 정답 남겨주세요. 다섯 명 추첨해서 푸짐한 달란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
우리 지난주 번개 퀴즈 당첨자를 발표할까요? 오늘도 역시 까미가 수고해줬어요. 지난주 번개 퀴즈 당첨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박예온, 최지원, 최지효 어린이 축하합니다. 와, 우리 예원이, 지원이, 지효 축하해요. 우리 못 뽑힌 친구들도 실망하지 말고 꼭 정답 맞춰주세요. 기다릴게요. 자, 그러면 이 시간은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선하고 놀라운 계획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인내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릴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대하는 멋진 사람으로 성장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